아, 팔월 십오일. 안녕하세요. Park_Sik_Mul의 야생야사 Park_Sik_Mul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가 광복을 찾은 지 팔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. 아, 여기는 순창야구장이고요. 광주권 내에 아주 유명한 어느 팀의 아, 연습 경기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팀 대 용병 경기에 나왔는데, 저는 외야나 그런데 할 줄 알았는데 여기 감독님께서 저보고 서드를 보라고 하셔가지고 엉겹결에 보고는 있는데, 아, 언젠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제 하동에서 유격수를 보다가 아, 뭔가 좀 다리를 잘못 디딘 것처럼 골반이 좀 아프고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늘도 조금 그 통증이 남아있는데 그래서 좀 자신이 없습니다. 그래도 예, 팀에 폐를 끼치지 않도록 한번 열심히 최대한 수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여기 넘어와야지. 아, 피처티. 아이고! 와! 아, 쫄았다. 아,
나이스로 나이스로. 좋았어.
오 회. 아우! 아, 아까워. 높이가 전혀 안 맞았나? 아, 뭐, 되는 게 없네, 오늘.
육 회 피처 화이팅! 원아웃. 한 번 왔네. 칠 회. 아, 피처 화이팅! 레프트! Easy easy. 오케이. Nice 레프트. Nice! 와. 오, 와, 라이트. 투아웃. 네. 원볼. 마이! 오, 어, 오메. 아, 흔들렸어, 얼굴이. 아, 나 뭐한대. Nice 피처. 오케이. 아, 메꿨어, 메꿨어. 메꿨어, 메꿨어. 야, 하나 실수했으면 메꾸면 되죠. <laughs> 아, 글러브 한쪽에 걸려갖고, 씨. 여기, 여기 걸렸어.